순간 사라지는 데 걸린 시간 단 십 초였습니다. 마트에서 잠깐 눈 돌린 사이 아이가 보이지 않았죠. 부모는 매장을 돌았지만 흔적은 없었습니다.
Well, you don't see uh, uh,
지문등록이 되어 있지 않아 이름조차 확인이 어려웠고 경찰이 신원 확인하는 데만 몇 시간이 걸렸습니다. 그 시간 부모는 무너졌습니다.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. 치매를 앓는 칠십 대 어르신, 밤새 거리를 헤매다 다음날 아침 파출소에 발견됐습니다. 말을 제대로 못하셨기에 연락처도 못 전했죠. 지문이 등록되어 있었다면 가족 품으로 돌아가는 시간은 단 삼십 분이면 충분했을 겁니다. 하지만 반전도 있습니다. 놀이공원에서 실종된 여덟 살 예나, 등록된 지문 덕분에 경찰이 바로 보호자에게 연락했고 불과 이십 분 만에 엄마 품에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. 아이든 부모든 장애인이든 지문 하나로 누군가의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. 안전Dream 앱 하나면 에서도 단 삼 단계 오 분 만에 지문 등록이 가능합니다. 혹시라도 그날이 오기 전에 꼭 등록해주세요. 지문 하나가 우리 가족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아래 바로가기 링크를 눌러 등록하세요. 가장 빠른 예방은 지금 시작하는 것입니다.